AB Car Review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벤츠가 자랑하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모두 집약된 프리미엄 모터홈인데요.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 진정한 럭셔리 이동주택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메르세데스 모터홈은 첫눈에 봐도 벤츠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삼각별 엠블럼과 함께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디지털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시선을 연출하며 야간 시인성도 탁월합니다. 측면은 슬라이드 아웃 기능이 적용된 구조로 주차 후 거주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바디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은 깔끔하면서도 프리미엄한 이미지를 줍니다. 후면은 수직형 엘이디 브레이크 등과 전방위 카메라가 설치되어 주차나 후진 시에도 안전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전체 차량 길이는 약 십 미터, 너비는 이 점 오 미터 정도로 대형 모터홈에 속하며 차체 높이는 삼 점 이 미터로 내부에서도 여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주행 중에도 안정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외부에는 전동 어닝, 외장 스피커, 태양광 패널, 전기 연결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어 실제 캠핑에서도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그야말로 최고급 호텔 스위트를 연상시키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인테리어는 천연 가죽과 우드 패널, 메르세데스 전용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운전석은 벤츠의 최신 인버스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고 회전이 가능한 시트로 거실 공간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거실은 L자형 소파와 전동식 테이블, 벽걸이형 스마트 티비, 오 점 일 채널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차량 안에서도 완벽한 휴식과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은 인덕션, 오븐, 대형 냉장고, 고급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 캠핑 중에도 고급 요리를 만들 수 있으며 하이엔드 브랜드의 주방 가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침실 공간은 퀸사이즈 전동식 침대와 함께 대형 수납장, 전용 티비, 무드 등이 마련되어 있으며 바닥 난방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겨울철에도 따뜻합니다. 욕실은 완전 독립형 구조로 샤워부스, 세면대, 고급 비데 일체형 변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물 정화 시스템과 온수 보일러가 탑재되어 항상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성능 부분도 벤츠답게 우수합니다. 삼 점 영 리터 육 기통 디젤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구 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최대 삼백삼십 마력의 힘을 냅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조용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벤츠의 최신 안전 사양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과 자동 주차 보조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연비는 대형 모터홈 기준으로 리터당 약 육, 칠 킬로미터 수준이며 연료 탱크는 이백오십 리터로 한 번 주유하면 장거리 주행도 무난합니다. 추가로 배터리팩과 태양광 패널이 결합된 전기보조 시스템도 제공되어 외부 전원 없이도 며칠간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삼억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은 약 삼억 팔천만 원에 달합니다. 물론 커스터마이징에 따라 더 고급스럽고 기능적인 구성이 가능하며 벤츠만의 애즈와 신뢰성 있는 품질 보증도 포함되어 있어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모터홈은 이동수단 이상의 가치를 지닌 진정한 럭셔리 리빙카입니다. 기술, 품질, 디자인, 모든 부분에서 벤츠의 철학이 담긴 이 차량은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꿈꾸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AB Car Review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